매나텍이 필요한 사람은 무지무지 많죠. 그리고 지금 수명이 길어지면서 지금 장기적으로 일할 것들이 그, 지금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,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도 매나텍을 해야 될 거고요. 또 이제 우리가 나이가 많아지면 또 이래저래 몸이 아프게 되잖아요. 그걸 통해서도, 그걸 때문이라도 매나텍이 필요하고요. 근데 지금 이제 다들 노후가 되면서 점점 더 가난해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안이 아, 전 매나테크라고 봅니다. 아, 지금 영양실조로 죽어가고 있는 그 아프리카 아이들 오백만 명을 살리기, 살리자는 운동이고요. 이게 소비자랑 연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매나테크 제품을 먹으면서도 아이들을 도울 수 있다는 프로그램이죠. 저는 이 엠파이브엠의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굉장히 놀랐어요. 어느 유엔에서도 해결하지 못했고요. 종교, 종교에서도 해결하지 못했던 이 큰 이 지구상의 당면 과제를 한 기업이 소비자랑 손을 잡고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선 그 비전이, 미션이 너무너무 놀라웠어요. 아, 이제 유통에 대한 변화를 이야기해 주고요. 저는 이게 피라미드 구조, 경제 피라미드 구조를 이야기해 주면서 우리가 상위에 올라갈 수 없는 이유가 이 경제 피라미드에 우리가 중간 단계 이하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. 근데 우리가 상위에 올라갈 수 있는 그 하나의 컨셉이 있는데 그게 바로 다이렉트 셀링이다. 여지껏 우리는 기업의 제품을, 좋은 제품을 썼지만 그 외에 다른 보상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, 우리는 좋은 제품을 쓰면서도 또 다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채널이 있다. 그게 여지껏, 어, 대자본을 갖고 있었던 유통업자들이 가져갔었던 그 수익인데, 이제 소비자들이 그 수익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게 이 다이렉트 셀링이다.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유리하다.